욥기 이십칠 장은 그 이십육 장부터 이어지는 욥의 말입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과 친구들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욥은 확신하며 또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합니다. 이 절과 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아멘. 욥이 언급한 하나님의 이름에는 자신의 정당함, 자신의 의로움을 물리치신 분과 자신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분이라는 그 두 가지 수식어가 붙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고난을 주셨, 주셨지만 자신은 하나님과 여전히 끈이 끊어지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일까요? 자신의 고난이 불의 때문이 아니다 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욥은 친구들이 자신에게 상처를 주어도 자신이 불의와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온전함과 의로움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고통과 아픔이 하나님과 욥 자신과의 관계를 끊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 힘든 일은 어쩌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바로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 힘들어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욥이 친구들과의 관계의 어려움도 잘 감당하고 있는 이유는 첫째, 친구들이 결코 옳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욥보다 친구들의 상황이 더 좋지만 불경건한 그들이 얻을 그 최후의 유익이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셋째로는 욥은 악인이 결국에는 환난당할 것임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악인이 받을 환난이 무엇인지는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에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환난을 십삼 절에선 악인의 분깃이라고, 악인의 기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악인의 분깃들은 이러합니다. 자신들이 번성할 것 같지만 자손들이 번성할 것 같지만 전쟁과 식량 부족으로 비참해질 것이고 남은 자들은 전염병에 죽고 은과 의복을 쌓아둬도 의로운 사람이 될 것이며 외로운 사람이 될 것이며 그리고 화려하게 지은 집과 쌓아둔 부는 소용없어질 것이며 정신적인 문제로 고통받을 것이며 그가 있는 곳에서 쫓겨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를 쫓아내시니 그가 하나님을 피하려고 힘쓸 것이며 사람들이 그를 비웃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악인들이 받는 분깃은 마치 신명기서에 나오는 말씀을 떠난 자들이 결, 말씀을 떠난 자들의 결국을 설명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욥은 이유 없는 이 고난으로 힘들어하지만 잘 감당해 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숨결이 자신에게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확신의 이유는 자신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으니 회복될 것이며 자신을 힘들게 하는 불의한 자들이 결국 그 대가를 받을 것이다 라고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난과 신앙을 별개의 문제로 보는 욥의 신앙이 고난의, 고난을 이기는 힘이 되고 불의한 자들은 지금 형통한 것 같아도 곧 결국 무너질 것이라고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욥 한 사람이 자신의 의로움을 의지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숨결이 자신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했다면 우리가 가진 의는 이것은 비교할 수 없는 한 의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한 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의를 보시고 우리를 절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행하신 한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아니 그것을 가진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은 결국 고난도 사망도 어떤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한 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의가 있기 때문에 고난 중에도 우리는 끊어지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한 의, 우리에게 있는 그 의를 붙잡으시고 고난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이 의인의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 때문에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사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